네, 오늘은 음, 칠불암에 가보려고 합니다. 주차는 미소조경까지 거의 들어오면은 어, 주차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최대한 산길만을 걷고자 한다면 미소조경까지 오셔서 주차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경주 남산 칠불암은 어, 국보급 문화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절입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아름답고 유서 깊은 그런 절이기는 한데, 어, 사실은 칠불암은 올라가는 길이 더 예쁩니다. 어, 지금은 초입 부분이라 좀 길이 촌스럽긴 한데 조금 더 올라가면 상당히 길이 예쁩니다. 올라가는 길 오른쪽에 사과 과수원이 있는데 거의 이제 익어서 딸 때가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사과 과수원을 지나면서부터는 이제 길이 조금 멋스러워집니다. 오늘 날이 흐려 가지고 어, 등산하긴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칠불암은 남산, 경주 남산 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보면 음, 염불사지 근처에다가 주차를 하고, 어, 그래서 성소곡 삼 층 석탑 옆을 경유해서 경주 남산 칠불암 마애불상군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칠불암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어, 신선암 마애보살 반가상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젓한 산길을 걷는다는 것은 그 자체가 참선하는 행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숲속길을, 오솔길을 조용히 혼자 걸어가면서 어, 참선 수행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아, 하트바위가 나왔네요. 네. 야, 누가 일부러 만든 것처럼 하트 모양으로 생긴 바위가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네. 아, 사랑을 듬뿍 받아가야 될 것 같아요. 사랑을 듬뿍 받아서 칠불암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계곡에 물이 흘렀더라면 더 좋았겠네요. 이제 아마 경사가 급해지는 걸 보니까 칠불암에 다 와가는 것 같아요.
급경사에 깔딱고개 대단히 힘드네요. 예. 아, 뱃살은 많이 빠지겠습니다. 계단이 또 나타납니다. 예, 대나무 숲속을 계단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그렇게 길진 않지만 아, 마지막에 땀 꽤나 흘리고 있습니다. 다 온 것 같습니다. 아, 예. 아이고야.
절 한번 했나? 그래, 본시하고 절 한번 했다.
야, 이 길을 올라왔었네요. 이른바 깔딱고개입니다. 이게 깔딱고개. 어, 칠불암 오실 때는 마지막 요 구간, 요 구간이 제일 힘듭니다. 예, 이른바 깔딱고개라는 곳인데요. 예, 근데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아주 짧기 때문에 예, 땀 좀 흘린다 생각하고 마지막에 예, 피치를 올리면 되겠습니다. 예, 어, 칠불암 오르막길 초입 부분에 대안당이라는 집이 있는데요. 이게 용도가 무엇인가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도 절을 찾는 스님들이나 손님들이 하룻밤 묵어가는 곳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대안당 아래쪽에 샘터가 있는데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샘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샘터. 야, 그래도 이 물을 마시고 칠불암 스님들이 사시는 모양이네요. 물이 아주 깨끗해 보이고 약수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맛을 한번 볼까요?
아, 맛있네요. 물맛이 물맛입니다. 네. 자, 이제 샘터에서 물도 한잔 했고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아래에서 한 일 점 구 킬로미터, 음, 그래서 한 시간 정도 되는 거리를 올라왔었습니다. 이제 꽃도 눈에 들어오네요. 꽃. 국화과 같은데. 네, 일 점 구 킬로미터 칠불암 거의 뭐 편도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다 내려왔어요. 네.